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제가 다른 색다른 방향으로 해서 영상을 찍어보는데요. 오늘은 일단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기 제가 뒤에 있는 음, 지폰, 지폰 마이크로 투 플러스 제품이거든요. 예. 제품은 어, 슬라이더, 슬라이더 제품이고요. 음, 요즘에 어, 영상 촬영을 많이 하시잖아요. 영상 촬영하시는 분들을 위한 제품으로 슬라이더예요. 슬라이더. 예. 영상을 좀 스무스하게 찍, 찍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제 영상에서도 많이 보시면 알겠지만 영상 장비나 뭐 드론이나 뭐 마이크나 뭐 여러 가지 제품을 이제 제가 보여드리는데, 이 슬라이더 이미 지폰에서는 여러 차례 뭐 출시가 됐었고, 독보적으로 이제 유명한 제품이 바로 에델크론이거든요. 에델크론이 제가 여기도 지금 슬라이더가 하나 있고, 뭐 헤드 플러스도 있고, 여기 지금 화면엔 안 나오는데 여기 지본도 있어요. 지본. 에델크론 지본. 예. 에델크론 제품이 거의 하나당 거의 한 백만 원이 넘어, 넘어가고 굉장히 뭐 한 이백, 삼백 넘어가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지폰은 일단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다는 게 특징이고요. 그래서 많은 아시아권이나 뭐 미주나 뭐 유럽 쪽에서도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지폰으로 이제 갈아타, 갈아타는 경향이 많이 있고, 저도 사실 에델크론도 있고 지폰도 이렇게 있어서 같은 제품을, 그러니까 다, 다른 브랜드를 같은 슬라이더 형식으로 이렇게 써보면은 일단은 크게 불편한 점이 없어요. 가격 차이는 엄청나게 많이 나는데 뭐 불편한 것도 없고, 그리고 오히려 지폰이 어떤 면에서는 와, 이 가격이 되게 저렴한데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도 뭐 무리가 없, 없나, 예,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제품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만들고, 그리고 보시면은 과거, 어, 과거 제품보다도 훨씬 더 세련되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 이렇게 홀, 홀디, 홀드 버튼이라고 하죠. 예, 이런 버튼도 되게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졌고, 그리고 플러스는 특징적인 게 여기 보시면은 볼 헤드가 꽂히는 부분이, 볼 헤드를 돌려서 꽂, 꽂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진짜 마운트를 한 번만 해도 여기 플라스틱이라든지 슬라이더에 기스가 생기게 돼요. 기스가. 근데 지금 이 보시면 마이크로 투 플러스는 그런 기스를 사전 미, 미연에 방지하고자 여기 이제 고무 패드를 이렇게 좀 여기 뒤에 뒷면에도 깔아주고 앞면에도 이렇게 깔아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굉장히 칭찬해 줄 만한 요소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이 레일을 연결하는 게 솔직히 좀 여성분들도 그렇고 남성분들도 조금 좀 버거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그렇지가 않았는데 이제 들어보면 그렇게 그걸 조금 귀찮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볼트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좀 쉽게, 쉽게 돌려가지고 빼고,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이게 볼트를 조절해가지고 요거를 뗐다 꼈다 할 수 있고, 여긴 또 안에는 자석으로 돼 있어가지고 도라이버나 뭐 육각 렌치를 안 써도 그냥, 그냥 이렇게 돌리고 운용할 수 있게 굉장히 좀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할 수 있거든요. 중간중간에 이런 데도 이렇게 홀드, 홀드 버튼이 있어가지고 홀드 버튼이 있고요. 뭐 이런 디테일한 곡선 모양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뭐 세밀한 부분, 이런 것들이 조금씩 바뀌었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제가 또 하나 칭찬해 주고 싶은 게 뭐냐면요, 여기 이제 어플을 열어보면요, 에델크론이나 지폰이나 둘 다 어플을 연동해서 사용하는 건 동일해요. 근데 사실 어플 연동성이 지폰이 조금 떨어졌었는데, 요번에 이제 업데이트가 되고 난 후에 보면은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한글 패치 물론 되고요. 한글 패치가 됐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슬라이더가 연결되면은, 제가 이걸 켜보면은, 네, 제품을 지금 켜고 있습니다. 네. 제품을 키면 바로 이렇게 여기 지금 뜨죠. 예, 연결이 되었다는 소리거든요. 연결이 지금 보시면, 예, 연결이 지금 되었다는 소리거든요. 예, 보시면, 네, 이렇게 연결이 되었거든요. 예, 요런, 요렇게 보시면은 연동성이 좋다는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이 블루투스를 연결했을 때 인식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요. 속도도 제가 별도로 이렇게 보시면은 속도도 제가 별도로 책정을 할 수 있고, A, B, C, D, E, F 구간을, 어, A, B, C, D, E, F 구간을 설정해 가지고, 어, 그 시간 시간에 맞게 어떤 속도에 맞게 이렇게 제가 조절해 가지고 속도를 슬라이더를 설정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아직 잠겨 있긴 하지만, 여기 아직 잠겨 있긴 하지만 틸트랑 헤드, 틸트 축이랑 팬 축이 이렇게, 이렇게 보이거든요. 예, 요거는 아직 제품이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될 거라는 거를 암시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 그래서 아무튼 보면은 지폰이랑 에델크론이랑 자꾸 비교를 하게 되는데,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어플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지폰이랑 에델크론의 이런 격차가 점점 이제 더 좁혀져 가지고, 이제는 지폰이 가격이 더 싸지, 싼 상태에서 성능까지 좋아버리니까 사람들이 에델크론을 연호했던 사람들이 점점 지폰을 이제 연호하기 시작하고, 와, 이, 얘, 얘네들 지금 장난 아닌데 이러다가는 지폰이 에델크론을 넘어서겠구나. 예, 지금 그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한 삼백만 원 돈이 넘는, 어, 에델크론의 지금, 어, 지금 헤드 플러스라고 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요 제품 같은 것도 이제 지폰에서도 출시를 할 것 같은 예감이 저는 들거든요. 공식적인 발표는 없는데 어플을 확인해 보면은 이런 틸트나 팬 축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하드웨어를 지금 장착한 걸로 봐서는 충분히 그런 어플, 그러니까 그런 제품을 만들어서 호환시킬, 슬라이더와 함께 호환시킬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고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 에델크론이 이제 지폰이 그렇게 그런 걸 만들어내면은 이렇게 삼백만 원이 넘는 이런 이제 헤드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제 퇴물이 될 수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지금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일단은 아시아권에서 그런 저런 저렴한 가격에 영상 장비를 어, 만들어내면서 그런 거품들을 쭉 빼는 거, 그런 거는 뭐 충분히 저는 치-, 지폰이 칭찬할 만하고, 다만 이제 에델크론 같은 경우는 warranty가 이제 계속 무기한, 무제한으로 이제 계속 에이에스가 된다는 점도 뭐 칭찬해 줄 만한 사항인데, 지금 뭐 그걸 비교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소비자 입장에서 저렴한 가격에 좋은 슬라이더를 쓸 수 있는 권하, 권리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설명해 드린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폰도 좀 빨리 어느 정도 더 성장을 해서 에델크론의 이 지금 독보적인, 어떻게 보면 굉장히 독보적인 회사예요. 이 에델크론. 이 에델크론이 굉장히 독보적인 회사인데, 이 독보적인 회사에 대응할 만한 합리적인 가격에 합리적인, 음, 성능의 이 지폰이 빨리 더 성장을 해서 시장 구조를 좀, 좀 원활하게 좀, 좀 가격, 저렴한 가격에 유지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예, 이렇듯, 어, 지폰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결론은 일단은, 어, 어떻게 설명해드릴까, 성능이 굉장히 우월해졌고 어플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업데이트가 됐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어, 이 지폰 마이크로 투 지금 요 제품, 신제품 플러스 요 제품으로 이제 어떻게 촬영을 했는지, 예, 어떤 식으로 이제 활용을 했는지 여부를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릴 텐데, 한번 그러니까 백 마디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이걸 활용해서 어떻게 찍었냐 요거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은 확실히 좀 도움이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요즘에는 제가 한 사, 오 년 전부터 중국, 중국이라는 얘기를 많이 했는데, 지금 정말로, 어, 중국이, 어, 무서운 속도로 이 영상 시장을 확실히 자-, 지금 되게 야금야금 지금 먹고 들어오고 있는데, 정말 일 년 일 년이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짐벌도 그렇고 드론도 그렇고 지금 슬라이더도 그렇고, 지금 솔직히 말해서 약간 저도 좀 설레인, 설레이는 거 반, 무서운 거 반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현상이 어, 과거에는 사진이 굉장히 이제 보편화됐고 이제 영상으로 점점 이제 추세가 바뀌고 있는 거였는데, 요즘엔 뭐 아이폰도에서도 사진이 워낙 잘 나오니까 디에스엘알 카메라가 솔직히 별로 중요시가 안 되는 시대가 와버렸거든요.
영상 장비가 워낙 뛰어나고 그 영상 장비에서 활용할 수 있는 사진 추출해낼 수 있는 화질, 사진 화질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디에스엘알 카메라, 제가 며칠 전에 오막포도 약간 이제 실증이 느껴져 가지고 좀 이제 지인한테 줬는데, 그런 걸 보면은 이 점차 변하는 시장에서 중국이 굉장히 잘 적응을 하고 있고 중국 브랜드들이 무섭게 치고 나오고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영상 장비에서도 미국이나 뭐 여러 브랜드가 있지만, 아, 중국이라고 해가지고, 아, 옛날에 막, 아, 중국 하면은, 아, 막 졸라 막 찝찝하고 막, 아, 중국 거 누가 써 이랬는데 저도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진짜 영상 시장만 보더라도 지금 그럴 수 있는 단계가 아닌 것 같아요. 예, 그거는 확실한 것 같고 앞으로도 정말 그럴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고 뭐 그동안 아, 중국 제품 막 이렇게 했던 분들 한번, 한번 좀 다시 이런 제품들을 한번 살펴보시고 기회가 되면 한번 써보시면, 뭐 렌탈이라도 해서 한번 써보시면 그 생각이 조금은 바뀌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아무튼 오늘 지폰, 예, 마이크로 투 플러스에 대한 제품 소개를 어느 정도 했고요. 예, 다음에는 뭐 이걸 활용해서 어떻게 영상 나오는지도 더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예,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